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추석 연휴 보람되고 즐거운 명절 잘 보내고 계시지요? <laughs> 네, 저 또한 그냥 미국은 뭐 추석이라는 거 그런 거는 뭐 개의치 않지만은 그냥 가족끼리 그냥 아, 오늘 추석이야 <laughs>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외출도 좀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김호중 가수가 왜 모함과 시기를 받고 있으며 또 한편으로는 심지어 괘씸죄라는 것까지 그에게 씌어서 그를 올가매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뭐 언론에서조차도 김호중 가수는 괘씸죄에 씌어졌다 뭐 이렇게 보도하는 적도 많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오늘 그는 반드시 재기될 수밖에 없다. 네, 다시 그의 원 위치로 돌아갈 수밖에 없고 그러한 그 성공의 그 발판이 요번 이 계기가 큰 약이 될 것이다. 아주 쓰디쓴 약이 되어서 그에게 남은 인생의 큰 보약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어보고 있거든요. 아마 우리 아리스님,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런 것인지를 요 지금 현 상태에서만 그 팩트, 사실을 한번 그 증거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전에 제가 소개드렸던 헌터 차트라는 매체가 있습니다. 이 매체는 스타 차트를 여러 가지 통계 방식으로 후드팬이라는 모바일을 기반으로 아티스트의 활동, 비활동 기간과 관계없이 점수화를 만들어 스타의 순위를 정하는데 이미 김호중 가수의 활동은 4개월이 중지되어 있었습니다. 비활동 기간까지도 여기에는 그 포함시켜서 이 차트화를 만들어서 이번에 보는 이 헌터 차트 역시 여전히 1위 탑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비활동 기간이 4개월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스타 차트에서는 일간, 주간, 월간, 연간 탑을 달리고 있다는 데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위와 2위의 차이는 너무 엄청나게 벌어져 있어서 저번에도 이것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지요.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오늘은 아티스트의 활동 기간과 비활동 기간을 포함시켜서 그거와 관계가 없이 점수화를 만들었다는 데에 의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데이터가 김호중 가수의 활동과 비활동에 관계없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의 재기가, 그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간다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하다는, 명약관화하다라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 결과는 구독자님들이 바라던 그 모습 그대로 될 것이다. 네, Kansas harmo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헌터 차트라는 이 매체가 뭐 재정적으로 뭐 한두 푼 들여서 이 매체를 세운 것도 아닐 텐데 이렇게 스타 차트를 만들어서 말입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개해 주는 이러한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여기에 무슨 김호중 가수의 무슨 입김이 들어간 게 있습니까? 무슨 소속사의 입김이 들어간 게 있습니까? 무슨 언론사에 무슨 입김이 들어간 게 있습니까? 네, 제가 보기에는 그냥 순수하게 상업적인 목적으로 만든 매체라고 저는 그냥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 아티스트의 활동, 비활동 기간과 관계없이 후즈팬이라는 모바일 앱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팬 활동이 점수화되어 스타 차트에 반영됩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것을 언론기관에서도 이것을 서치하는 데서는 이것을 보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호중 가수, 네, 김호중 가수가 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실, 그러한 증거 팩트를 말씀드리면서 헌터 차트의 그러한 데이터를 인용해 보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얼마든지 우리가 이야기할 부분들은 많이 있고, 과거를 알면은 현재를 알 수 있고 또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의 행적을 불과 그가 지금 영어의 몸으로 있는 그 상태가 아닌 그것을 뒤돌아본다면 2024년도에 그가 한 행적만 본다면 얼마든지 그의 재기의 발판이 어떻게 되고 있다는 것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고야. 네, 그렇습니다. 또 Kansas harmo가 제일 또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있습니다. 네, 이것은 좀 시간이 많이 가서 제가 다음 영상으로 연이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왜 Kansas harmo는 김호중 가수의 걱정하는 부분 중에서 이 부분을 많이 걱정하는데, 아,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뭐랄까 속으로는 알고 있어도 말씀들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호중 가수님이 워낙 천재적인 가수이기 때문에 그런가 하는 그런 생각도 있고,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부분을 한번 같이 공유해 공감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이 최고죠. 네, 감사합니다. Kansas harmo였습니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